엘리가 간다! 어. 와, 어떡해! 우와.
아프리카 자연
아, 오빠!
네.
안녕, 안녕.
메롱.
너무 엄청 빨라. 뱀 팔찌 찼어요. 음. 친구들, 안녕. 엘리예요.
안녕.
꼬마캐빈, 꼬마캐빈!
어, 왜?
어, 있잖아, 있잖아. 오늘 엘리카보다 훨씬 긴 뱀을 직접 만나러 갈 거야.
뱀?
<laughs> 어?
어, 나 무서운데.
어? 아니야, 꼬마캐빈 하나도 안 무섭대.
어, 나 무서워.
우리 친구들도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엘리가 간다!
간다.
자, 그럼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 자, 누가 있을까?
떨리는데.
어, 잠깐만.
왜?
왜 들어오자마자 노란색 뱀들이 <laughs> 빨리 와! 아, 빨리 와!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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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고 싶어.
빨리! <laughs> 꼬마 캐빈 진짜 싫어해요, 친구들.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친구들 누굴까요?
찍찍찍찍찍, 찍찍찍찍.
찍찍찍찍. 어, <laughs> 여기에는 친구들 다양한 새 친구들이 있어요. 오! 문조! 참새 크기요, 참새 크기. 어, 귀여워. 부리가 빨개요. <laughs> 왕관앵무.
왕관, 왕관.
아, 맞아, 맞아. 머리 위에 진짜 왕관같이 보이죠?
어, 그러네.
그죠? 와, 귀여워라.
자, 여기 있는 친구는 모란앵무라는 친구고요.
우와!
이 친구의 이름은 앵두예요.
앵두래요, 친구들, 앵두.
우와.
앵두는 이렇게 팔에 올라가는 거를 좋아해요.
어? 우와, 혹시 엘리 손 위에 올릴 수 있어요?
우리
아, 진짜요?
네, 우리 친구 올라갈 건데 우리 친구 만지는 거 싫어하고 올라가는 거만 좋아하니까 올라가기만 할 거예요.
올라가는 것만 좋아요. 자, 친구들 잘 봐요.
네.
어, 와! 우와! 와! 와, 어떡해! 잠깐만요!
우와. 어, 엘리 나도 할래, 나도.
친구들, 잠깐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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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 잠깐만, 꼬마캐빈, 잠깐만.
나도. 어, 알았어.
<laughs> 엘리, 이렇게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음! 야! 와, 친구들 엄청 예뻐요. 꼬마 캐빈도?
어, 나도 올려볼래.
꼬마 캐빈도?
우리 케빈도 해볼게요. 자,
화이팅! 아!
어, 어, 어.
꼬마 캐빈 얼음, 얼음. <laughs> 땡, 땡. 와, 친구들 엄청 귀여워요.
김치.
짜잔. 와, 앵두 안녕.
어, 나 이제 무서워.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 앵두.
앵두 안녕. 방금 전에 엘리 이렇게 손에 올라왔는데 어, 왠지 앵무가 굉장히 편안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는 좀 무서웠는데.
꼬마 캐빈, 여기서는 앵무새들한테 직접 먹이를 줄 수가 있대. 야! 와, 이렇게 실제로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신기한데? 오, 오, 어, 지금 선생님이 먹이 주고 있어요.
엘리도, 엘리도 줘도 돼요?
네. 자, 한 움큼에서 손을 이렇게 펼쳐주시면 우리 앵무새 친구들이 와서 먹이를 먹을 거예요.
우와, 와. 자, 네. 자, 이 정도 돼요? 이 정도?
네.
나도 줘, 엘리.
자, 친구들. 그래서 꼬마캐빈, 오케이.
제가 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 앵무새들한테 한번 주로 들어가 볼까, 너? 자, 얘들아, 일로 와. 응. 친구들 조용, 조용, 조용. 왔어요, 왔어요. 친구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꼬마캐빈, 이제 꼬마 캐빈도 줘봐봐.
어, 줄 수 있겠지?
꼬마 캐빈 화이팅.
어, 찌, 찌, 찌. 어, 어, 먹는다. 어, 간지러워. <laughs> 우와, 신기하다.
어, 이번엔 또 뭐지?
어, 뭐지?
어? 엘리도 해도 돼요? 엘리도 해도 돼요? 그럼 여기에 찾아서 엘리 누나 손 위에 좀 올려줄 수 있어요?
이게
네 마리. 네 마리 진짜? 자, 누가 먼저 찾나? 하나, 둘, 셋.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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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여기 있다.
우와!
아프리카 giant millipede 친구 만나볼 거예요.
와, 와, 친구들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으! 아, 어떡해.
밀어!
우와. 네 마리 끝. 끝! 고마워요. 어, 누나, 누나, 친구들, 이제 그만 올려주면 안 돼요?
어머, 케빈!
고마워요, 고마워요.
크게 자라는 친구예요.
친구들, 엘리는 이렇게 나는 오!
엘리가 다음 만날 친구는 아프리카 giant millipede라고 하고요. 최대 삼십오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엄청나게 크게 자라는 노래기 친구예요. 하지만 네, 우리 친구들 손에 이렇게 한 번씩 올려볼 거예요.
노, 노, 노래기요? 노래기 친구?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에, 저 에, 엘리는 저거 못할 것 같아요.
자,
엘리는 저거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 엘리.
네, 우리 친구는 물지 않도록 네, 다
어! 오! 엄마! 친구들 여기 다리가 몇 개예요? 다리가 몇 개예요? 우와.
네, 엄청 다리가 많은 친구고요. 우리 친구는 하지만 성격이 온순해서 애완용으로도 많이 아, 네.
저. 아, 진짜요? 어, 노래기를 애완용으로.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더 만나봐요. 네.
아주 아주 겁은 많이 나겠어. 쉽게 쉽게 잘 만져요. 대단한데요, 우리 친구들? 자, 와! 꼬마 캐빈. 엄마!
어?
네. 우리 친구는 피카츄의 모델로 많이 알려져 있는 친구예요.
어떡해, 어떡해. 피카, 피카!
우리 친칠라는 이렇게
피카츄래요, 피카츄! 우와.
우와.
우와. 선생님, 저 이런, 이, 이, 이런, 이런 느낌 처음이에요.
네, 엄청 부드러워요.
친구들 아마 구름을 만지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우와.
와, 그래서요, 우리
이거 엘리 안 돼,
우와.
엘리 어깨에도 한번 올라가 볼 거예요.
안 되겠죠? 와, 진짜? 어머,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요.
어, 어, 무서워.
네.
자, 잠깐만요.
자, 네.
어머! 어!
자, 우리 친구들 내볼 거예요.
친구들 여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올라가 있을 때는 만지면은 네, 위험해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그래서 올라가 있을 때는 같이 관찰하고 우리 친구들도 다 차근차근 해볼게요.
친칠라. 어, 어, 근데요, 선생님, 친칠라가 저 좋아하나 봐요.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냥 얌전히 있는데요?
우리 엘리가 아주 마음에 들었나 봐요.
와, 친칠라 안녕.
네, 우리 친칠라 올라오도록 할게요.
와,
우리 친구의 우리 친구 암컷이에요.
엄청 귀여워요.
이거 봐요. 페럿, 페럿 봤어요? 페럿?
네, 우리 친구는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자는 잠이 엄청 많은
<gasps> 와.
우와.
친구예요.
와, 와, 진짜, 진짜?
네. 이렇게 사람을 엄청 좋아해요.
오, 진짜, 진짜?
우리 케빈이 좋은가 봐요.
진짜, 진짜? 와, 캐빈이 좋은가 봐.
우와, 너무 귀엽다.
우리 친구 이름은 사랑이에요.
사랑이 안녕.
네, 안녕.
사랑이 안녕. 우와, 예뻐라.
네, 엘리가 좋은가 봐요. 네, 우리 친구도 부드럽게 만져주세요.
와, 안녕. 와.
네.
아니야. 아니야. 친구들, 엘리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 거미, 거미. 이거, 이거 설마 직접 만지라고 하진 않겠죠? 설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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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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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어머, 어떡해.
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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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금 온순한 친구라서 엘리.
우와. 친구들 이거 봐요. 이거 봐요. 거미줄도 잘 보여요? 와, 그렇지. 셀먼 핑크야. 그치, 아구 예뻐라. 말 잘 듣네. 자, 그럼 내 친구를 소개해줄게. 내 친구는 말이지, 꼬마 캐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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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안 돼, 엘리.
<laughs> 캐빈.
어, 나 못 봐, 나 못 보겠어.
캐빈, 너도 지나칠 수 없어. 빨리 손 어서 주세요.
어,
자. <laughs> 떨면 안 돼, 떨면 안 돼. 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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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 친구는 셀먼 핑크라고 하는 아주 귀여운 거미 친구야.
그런데,
<laughs> 그럼 둘이 잘 놀아. 나는 갈게.
어, 어, 엘리.
<laughs>
어, 어떡하지? 어, 어.
오, 친구들, 전갈이에요, 전갈. 오, 집게, 집게, 전갈. 어.
엘리, 진짜.
<laughs> 미안, 미안, 꼬마 캐빈. 어, 거미 친구랑 잘 놀았어?
너무해. 응,
음, 아이, 둘이 친해지라고 내가 너한테 새로운 친구 소개해준 거잖아. <laughs> 아니야, 빨리 가자. 빨리 다른 거 보자.
여기 있는 친구는 샌드피쉬라는 친구고요.
모래 위에 사는 물고기란 뜻인가요?
네, 모래에서 헤엄치는 게 꼭 물고기 같다는 네, 그런 모양이었어요.
<laughs> 물고기 같다고. 네. 네. 우와! 친구들 이거 봐요. 샌드피쉬라는 친구예요. 만나서 반가워. 나는 샌드피쉬라고 해. <laughs> 자, 샌드피쉬 들어가 주세요. 헤엄쳐 주세요. 엽. 와! <laughs> 오! Fire skink? 이거 봐. 오, 개구리인데 뱀이랑 섞어놓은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 않아, 꼬마 캐빈? 그치?
응, 그런 거 같아.
안녕. 안녕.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다른 친구도 한번 볼까? 어, 이, 이, 이거는 뱀이야, 뭐야? 엄청 커요.
응.
아까 전에는 분명 조그만 했는데. 선생님 왜 여시는 거죠? <laughs> 선생님 왜 여시는 거죠? <laughs>
블루텅 스킹크라는 친구고요.
네.
우리 친구 왜 블루텅 스킹크라는 이름을 갖게 되는지 한번 관찰해 볼게요.
네네.
자, 혀가 무슨 색이죠? 네.
파랑색?
네, 파란색이죠.
우와.
어?
네, 혀가 파래서 네, 블루텅 스킹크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고요.
아.
독이 있는 것처럼 속이려고 이제 혀가 파란색으로 이렇게 위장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럼 선생님, 독은 없는 거죠?
네. 네, 이 친구 독은 없고요.
독은 없는 거죠?
매우 온순한 친구예요.
<laughs> 자, 친구들 만져볼게요. 오?
네, 느낌이 매우 부드럽죠?
오, 부드러워요. 근데 의외로 부드러운데도 딱딱하네.
네.
단단하네요.
네.
그죠? 꼬마캐빈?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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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괜찮아, 엘리.
<laughs> 꼬마캐빈 일로 안 올래?
나 저기, 저기 구경 갈래.
<laughs> 꼬마캐빈 일로 와.
자, 우리
어, 어,
너도 만져봐야지.
케빈도 할 수 있어요.
자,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우와!
으, 어?
괜찮지? 부들부들해.
우와, 진짜 부드럽네.
아무렇지 않아요.
친구들 이거 봐요. 음, 음, 음,
메롱, 메롱.
메롱, 메롱.
음, 야, 음, 오!
<laughs>
<laughs> 안녕, 반가웠어. 귀여워. 어머, 음, 음, 야.
안녕.
어, 무섭지만
네, 이제 우리 친구도 들어가 보도록
안녕.
반가웠어.
할게요.
안녕.
아이, 귀여워라. 아, Leopard gecko. 이름이 조금 웃긴 도마뱀 친구네요, 이번엔. 선생님, 둘 다 똑같은 아이예요? Leopard gecko?
네, 둘이 같은 친구고요. 피부색이 다 다른 것처럼 얘네들도 이렇게 조금씩 다르고요.
네, 그렇네요.
네.
우와, 우와.
이렇게 이 친구는 네, 한 쌍, 네, 부부예요, 서로.
아, 진짜야?
네.
어,
오, 우와, 진짜?
어, 어.
꼬마캐빈 진짜? 조심, 조심.
어, 근데 쳐다보질 못하겠어.
우와, 우와, 귀엽지, 귀엽지?
어,
여기 도마뱀 친구는 부부래요, 부부. 부. 이 거북이는 또 엄청 신기하게 생겼네?
엄청 길어. 우와, 완전 신기하다.
그 등껍질 위가 산이 또 있는 것 같아요. 버튼 이렇게 누르는 것처럼. <laughs> 우와, 우와. 거북아, 너가 여기까지 걸어오려면 한 내가 다섯 시간은 기다려야겠지? 엄청 빨라요.
우와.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우와! 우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와, 세 번째.
일로 와봐. 오구구구구구구 어머. 친구들, 봤죠? 거북이는 절대로 느린 친구가 아니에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도마뱀 친구들도 많이 만나봤고, 어, 어?
응.
내가 본 거 아니지?
어, 어.
내가 영어를 잘하지 못, 못하지만 그 스네이크는 아니지?
나, 나, 나 갈게, 엘리. 안녕.
<laughs>
엘리, 딴 데 가자, 딴 데. 저기, 저기. 내가 아까 보고 싶은 거 있었어.
이번에 만나볼 친구는
네, 아니에요. 굳이 굳이 소개 안 시켜줘도 되니까.
콘 스네이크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팔에 팔찌처럼 팔에 차고 할게요.
와, 세상에. 아, 친구들, 엘리가 뱀 팔찌 찼어요. <laughs> 우와!
이제 우리 친구도 이제 쉴 수 있도록 들어가 보도록
어,
네.
할게요.
난 못하겠어.
안 할 거야. 알았어. <laughs> 고맙게. 자, 콘 스네이크 안녕. 안녕.
안녕.
어, 친구들, 근데 엘리가 지금 콘 스네이크를 한번 만져봐서 그런지 어, 뭐 뱀 만지는 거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요? 친구들, 지금 엘리 머리 위에 뱀 있어요. <laughs> 어, 케빈 어디 갔지? 어, 꼬마 케빈 저기 있다. 꼬마 케빈 뭐해?
어, 나, 나, 나 이거 구경하고 있어.
우와, 얘 뭐야? 우와, 이거 엄청 큰 뱀이다. 아, 그래.
너무 무서워.
어, 잘 봤다. 가자. 그럼 보는 거야, 알겠지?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자, 이쪽으로 구경하면 되나? 어? 왜요, 선생님? <laughs> 왜, 왜 절 쳐다보세요?
어, 왜, 왜, 왜지?
우리 친구 케빈이랑 엘리가
아니.
응.
너무 잘 만져가지고 우리 친구 선생님이 특별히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어, 안 돼, 엘리, 안 돼.
말도 안 돼!
그만 가자.
친구들! 이게 노란색 뱀이어서 좋긴 한데요. 이거 어떻게 만져요?
사람의 손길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체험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선생님 아까 다, 다 온순하고 사람 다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어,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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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가볼래, 이만.
어떻게, 어떻게? 나온대. 나온대, 어떻게? 어떡하죠, 친구들? 방금 봤죠? 어우, 어, 진짜, 진짜 떨려, 어떡해.
난, 난 못 만져. 어?
와! 우와! <laughs> 손에 힘주지 마.
엘리, 엘리, 같이 가.
이 친구는 Lavender Albino Red Python이라는 친구고요.
네. 네.
최대 칠 미터 이상까지 클 수 있는 초대형 뱀 중에 하나고 지구에서 두 번째로 큰 뱀이에요.
칠 미터. 친구들 세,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뱀이래요. <laughs> 와, 그래도 색은 노란색이라서 예쁘긴 하네요. 그쵸? <laughs> 우와, 꼬마캐빈, 알았어. 내가 먼저 만져볼게. 우와, 우와, 어, 어, 어디까지 만져야 돼? <laughs> 우와, 엄청 길어, 엄청 길어. 우와, 선생님 그러면 이제 들어가나요, 이 친구?
자, 이제 우리 친구
어?
응, 응,
같이 케빈하고 엘리랑 같이
어?
응.
사진을 찍을 거예요.
이렇게요? 자, 찍어주세요.
엘리, 어떡해.
목에 두르고 찍어볼 거예요.
엘리, 나, 나, 나 그만 가볼래. 아, 아,
어머, 무거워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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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선생님, 이게 몇 킬로예요?
친구는 한 삼십 킬로그램에서 사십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알았어.
우와, 진짜 무겁다. 진짜 무겁다.
네.
자, 꼬마캐빈 앞에 봐야지.
기, 김치.
사진 찍는데. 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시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음!
오늘은 꼬마 캐빈과 함께 곤충 파충류 친구들을 직접 만나봤는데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꼬마 캐빈은 어땠어?
조금 무섭기는 했어.
<laughs> 그럼 엘리와 꼬마 친구들은 다음에 더 재미난 곳에서 우리 친구들 기다릴게요. 엘리가 간다!
간다!